You live in here? 와, 십오 루피밖에 안 해. 개꿀. 도로 한복판에서 뭐 하는 거지? 인도 사람들이 극장에서 과연 춤을 출까? <laughs> 들어간다! 누가 와? 뭐야, 어, 뭐야, 뭐야? 영화 배우인가 봐. 아, 네, 리슨입니다. 지금은 새벽 네 시 반이고 다섯 시 기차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 암리차르에서 아, 조드푸로 거쳐서 드디어 뭄바이로 갑니다. 이제 남쪽으로. 네, 남쪽에 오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기차를 저번에 슬리퍼 탄 거에서 한 단계 위자 이제 에이씨 중에 제일 낮은 쓰리 에이씨 한번 끊어봤습니다. 일단 생긴 거는 슬리퍼랑 똑같은데? 아, 이쪽이네. 어허. 아, 이불을 주네. 오. 어, 좋네. 이 쓰리에이는 에어컨 때문에 추우니까 이불을 주네요, 시트를. 이렇게 하나 까는 거 하나랑 덮는 걸 하나 더 주네요. 이야, 미쳤다 진짜. 클래스. 와, 특급이네. 특급 열차네. 맞아, 베개까지 줬어요. 천국입니다. 지금 밤 여덟 시간 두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제가 알아낸 게 있는데, 알고 보니까 기차에 음식 배달이 되더라고요. 이 어플에 Book meal for train journey order now. 다가오는 역 맞춰가지고 배달을 해준답니다. 지금 시켰는데 문자가 왔어요. 배달이 된다. 어. 네, 지금 중간 정차역에 내렸는데 이제 배달을 해주시는 전화가 왔어요. 어디 게이트에서 보자 이렇게. 아, 예, 예. 어, 바로 앞에서 기다려주는구나.
Uh, yeah, yeah, okay.
I have only five hundred.
I have no twenty rupees, okay? two fifty, okay?
아,
I have no change, okay? twenty rupees.
No, you should give more.
No, no, I have no money, twenty rupees.
Oh, I'm going, I'm going. 아, 잔돈 없다고 안 주는 게 어딨어. 삼십, 아니 이백이십사 루피인데 잔돈 없다고 이백오십, 그냥 이백오십만 줬어요. 뭐야 이게? 그럼 내 돈은, 내 이십육 루피는, 하, 어이가 없네. 잔돈 없으면 끝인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미리 주문을 했으면 잔돈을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무튼 여기는 뭐, 와, one 드디어. 야, 멈추기 전에 내리고 타고 멋있다. 야, 홍수야. 홍수가 났어. 저는 진짜 그게 진짜 궁금했어요. 제가 소문에 듣기로는 인도 사람들이 발리우드 영화 춤 나오고 이러면 따라 추고 막 이런다고 아주 댄스 파티가 벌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과연 진짠가? 그래서 제가 제가 친구한테 부탁해가지고 예매를 성공했어요. 저녁에 그 파티를 즐기러 가볼 거고, 일단은 낮에 좀 여기 뭄바이 남쪽을 돌아다녀야겠어요. 여기 여기가 이제 가장 최북단에 있는 데인데 슬럼가랑 가까운 데라 여기 도미토리도 많고 싸고 이래가지고 뭄바이 하면 제일 궁금했던 게 그 무한도전에도 나오고 그랬던 그 도비가트 빨래터, 거기가 제일 궁금해서 가보고 있고. 네, 뭄바이에는 이렇게 다른 도시처럼 지하철도 있는데 이렇게 기차역에 있는 메트로도 있어요. 그러니까 메트로가 아니라 그러니까 기차인데 지하철이야. 뭐 지하철처럼 이렇게 표를 찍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제가 알고 보니까 어제 모르고 돈을 안 내고 탔더라고요. 그냥 타는 건 줄 알았는데 표 사는 데도 없고 이래가지고 보니까 위에 있더라고, 표 사는 데가. 사실 마음 먹으면 공짜로 탈 수 있는 지하철입니다. 이 뭄바이 전역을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게 그냥 말 그대로 기차예요. 기차인데 메트로야. 매달려서 기차 낭만 즐기는 것도 가능합니다. 야, 뭄바이 고층 빌딩 장난 아닌데요? 야, 뭄바이 남쪽은 완전 영국이네. 건물들이 다 영국풍밖에 없어. 와, 여긴 또 분위기가 다르네. 와, 여기 약간 호치민 느낌인데? 선거철인가? 왔어 왔어. 야, 박물관. 오, 맛있어 보여. 오, 옥수수 콘. Thank you. 아! 옥수수에 무슨 짓을 하면 이런 맛이 나? 그것도 마살라 가루 뿌렸나봐요. 시고 짜고 매워. 옥수수가. One one.
Fifteen rupees.
아, 이게 그 뭄바이 친구들이 말해줬던 뭄바이 시그니처 햄버거.
Mumbai के famous burger.
뭄바이 캡사 버거.
Burger.
와, 십오 루피밖에 안 해. 개꿀. 음, 안에 그 potato 카레 이런 게 들어있네. 음, 맛있어, 맛있어. 감자 패티. 보니까 뭄바이에서 유명한 거더라고요. 저게 작은 고추도 줘요. 아, 개매워. 고추 그거. 차도 맞고 뭐 하는 거야? 어, 갑자기 도로 한복판에서 뭐 하는 거지? 아, 뭐, 어, 뭐 박 터트리는. 아니, 확실히 뭄바이가 빈부격차가 심하다는 느낌인데 여기 포르쉐, 벤츠 뭐 다 있어요. 차들이 어, 돌아다니는 차들이 뭐 아우디, 외제차가 엄청 많아. 확실히 이 문, 남쪽이랑 차이가 많이 나나 봐요. 지금 머물고 있는 데가 북쪽인데 분위기가 완전 달라. 이렇게 유럽식 건물 여기는 쫙 있고 남쪽에는, 야, 어떻게 이게 인도야. 북쪽은 그냥 제가 많이 봐왔던 그런 거리 지저분하고 그냥 많이 빵빵거리고 그런 이제 도비가트 가는 길인데, 와, 난 이렇게 인도에 고층 아파트가 있는지 처음 알았어. 진짜 뭄바이 진짜 부자 동네다. 여기도 고층 아파트, 여기도 고층 아파트. 야, 인도 낯설다 너. 아, 근데 비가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어떻게 사람들이 빨래를 할까 의문이네. 어, 여긴가 봐요. 이렇게 입구에 간판이 이렇게 있네. 어, 아무도 없네. <laughs> 빨래를 아무도 안 하네. 어, 비가 와가지고 안 하나 봐. 저기 하네. 음, 이렇게 구역이 돼 있고, 제가 진짜 여기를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요. 티비에서 그렇게 많이 봤는데 이게 게스트하우스에서 빨래를 맡기면 뭄바이에 빨래 맡긴 거는 다 여기로 온다 하더라고요. 아, 빨래 기계네. 기계도 있네. 난 손빨래만 하는 줄 알았더니. Namaste. What happened to your legs?
हाँ।
Are you okay?
हम्म, दर्द।
아,
ये hydro machine
dryer, easy dry. 아, 어, hand wash.
hand wash
Not today? <laughs> You speak Hindi? Hindi?
Hindi Hindi.
Hindi? Wait, wait, wait.
आपको अपने कपड़े।
No? Morning. I finished. Ah, because of rain.
아, hand wash 하고 싶었는데. Can I?
Five.
Can I try?
Five hundred.
No charge, no picture.
No picture. Charge picture.
아, charge picture. 친구가 돈 절대 내지 말라고, 여기 입장료 그런 거 없다고. 근데 진짜 많다, 구역이. 오백 몇 번까지 있네. 방에서 다 쉬고 있어요. Hello. Hello. 비가 와서 다 기계를 돌리고 있네. Hello. 와, 엄청 많다. 이질적이에요. 고층 빌딩이 보이는 데에서 이렇게 카스트 제도의 제일 밑에 있는 그 최하류층의 계급들이 여기서 가업을 계속 물려받아가지고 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디로 나가야 돼 이거? 어, 빨랫감 진짜 많네. 그래도 색깔별로 정리를 하는 것 같은데? Hello. 오. 아, 이렇게 물에 담궈가지고. 아. 아니, 백사십 년이나 됐다고? 와. 이렇게 view도 만들어놨네요, 따로. 야.
Here only man washing, sir, no woman.
Only man?
Only man.
아.
Woman is ironing, man the washing.
아, I got it.
The small one, the house.
아, 고층 빌딩 앞에 이런 게 있는 게 굉장히 이질적이네.
I'm be living here,
약간 You live in here?
Coming tomorrow, sir.
but I'm not washing. I'm just selling.
아,
Yeah, you take my magnet, okay?
The hell
you made it?
Gujarat hand. Yeah.
Whoa, nice.
It don't buy.
No, sorry. Oh, Dhobi got magnet. Oh,
Korea people nice, they buy my magnet.
sorry, I don't need it.
Because I'm today no business, I'm going lunch.
Sorry. You don't, you don't go to school also?
I'm going to school pay just eight class.
Eight.
After finish, I'm not going to school.
Uh, until eight years old.
Yeah.
Uh, because of selling?
Yeah.
Uh, how much is it?
four hundred fifty rupees.
Eh! Ah! Sorry, you can't open.
Okay, no problem.
<laughs> I gotta go. Sorry. Bye bye. Have a good day. 애들 귀여워. 장사를 잘해. 미안하다. 내가 기념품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못 샀다. 생계 유지하느라 학교도 그냥 안 가는 것 같은데 마음이 그렇네요. 네, 이제 제가 영화관에 도착했습니다. 와, 사람 봐.
제가 진짜 궁금했어요. 과연 그 말로만 듣던 인도 사람들이 극장에서 과연 춤을 출까? 드디어 그거를 확인해 보러 왔습니다. 근데 제가 인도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어, 아무 발리우드 영화나 추는 게 아니래요. 뭐 추긴 추지만 특히 어, 인도 배우 중에 엄청 유명한 샤룩칸, 이 사람이 진짜 유명한데 하필 오늘 새로 자완이란 영화가 개봉을 해가지고 요거 아마 본 적 있을 거예요. 저 사람 굉장히 유명한 사람. 이 영화 배우에 굉장히 열광을 한대요, 인도 사람들이. 그래서 특히 이 사람 영화에 이제 더 춤을 추고 막 흥분하고 한다는데, 요즘 영화관 씨지비 같은 이런 데에서는 춤을 잘 안 추고 이제 이런 old한 old 극장, 우리나라는 old 극장 잘 안 가잖아요. 근데 여기 사람들은 old 극장에서 그렇게 사람들이 미친대요. 예. 너무 기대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친구가 오늘 개봉일이라 좌석도 없는데 이제 맨 앞자리만 남아가지고 예약을 해줘서 왔어요. 오, 여기 이렇게 막 표가 매진이라 블랙 티켓도 팔어. 어, 얼마나 인기가 있으면. 네, 여기, 여기는 딱 관이 두 개예요. 단일관 두 개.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 여섯 시 반에 볼 거고, 아직 뭐 문이 안 열렸네. Guys, uh, are you guys watching Jawan? None. It's real, the people dancing in the cinema? Really? You do dance? You dance also? Oh, especially old cinema? Ah, only old. 와, 돌비 디지털이네. Old 극장인데. 찰칵. 이렇게 보면 다른 포스터들과는 이 영화가 차원이 다릅니다. 여기서 이렇게 사람들이 사진도 찍고, 이야, 포스터만 이렇게 만들어놨어. 이 사람이 얼마나 유명한지 알 것 같아요, 여기서. 오, 씨, 맛이 많네. 치즈, 캐러멜 다 있네. 제 small one?
Is it for fifty, sixty, seventy, hundred?
야, 다른 맛들은 배송이 오는 거네? 여기서 만드는 게 아니고.
बोलो बोलो.
어, all mix?
All mix.
어, small one.
Fifty.
야, fifty. 오케이. 오, 싸네. 아까 슈퍼라 그렇지 조드푸르에서 영화관을 한번 갔었는데요. 북미 영화를 보러. 티켓이 백육십인데 팝콘이 막 사백이 넘고 음료수가 막 삼백이고, 티켓은 진짜 싼데 간식이 비싸더라고.
All mix.
참 여기 신비롭다. 신기하다 야. 로비도 없고 아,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는 건데. 하네. 와, 표를 찍네? 야, 밀치는 거 봐. 질서란 없다. 야. <laughs> 나는 뭐 vlogging 하는 건데 이 들어가는 거를 사람들이 왜 찍을까요? 입장하는 거를. 야, 야, 이게 단일관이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네요. 극장이 위에 있나 봐. 와, upper hall. 야, 맞네. 극장이 위아래로 있네. 좌석이. 와, 여기는 upper. 안에 간식도 있네, 파네. 어이구, sorry. 파네, 파네. 아, 여긴 싸다.
당했다.
여긴 싸.
우리 또 총 맞은 거야?
팝콘 오십이야. 똑같아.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에 에. <laughs> 야, 시작 전부터 텐션. 야, 아니 진짜 시작 전부터 텐션 미쳤네. 아, 예.
진짜 standing석이 없을까?
스테, 스테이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사람들이 영화도 안 보고 거기다 훔쳐오거든?
팝콘 좀 남겨야겠다.
에이! Let's go! 들어간다! 에이! Let's go inside! 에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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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들어간다! 질서란 없다! 막 들어가 그냥! 아, 이거 좌석을 어떻게 알아? 와, 위에도 있어 좌석이. 영화관. 와, 좌석이 어떻게 알아? What's your seat number?
Yeah, one, two, three.
One, two, three? X, X three? 야, 여기래, 여기. 자, 일단 앉았습니다. 야, 아, 스테이지 없어.
야, 스테이지 있어, 스테이지 있어.
이거 아니야. <laughs>
스테이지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스테이지 아니야. 야, 밑에 보니까 막 이런 가로들이 있어. 이게 뿌리나 봐, 위에서. 야, 재밌겠다. 이거 진짜 약간 한편의 뮤지컬을 보는 듯한.
진짜 인도에서 조용함을 찾기 힘들다.
어, 시작 전부터 아주 흥이 달아올랐어, 지금. 우리한테 문제인 게 뭐냐면 힌디 영화라는 거지.
야, 어제 왜
백육십구 분 동안 우리는 일도 못 알아들어.
인도에서 항상 내 빼는 거 아니었어? 인도에서 항상 너를 괜찮아.
우리는 스토리 이해를 못해. 액션만 봐야 돼. 와, 시작 전에 애국가, 인도 국가 뭐라 그래? 애국가라 하면 안 되나?
국가로 하면 되겠나?
어.
와, 대박.
근데 이거 우리가 왜 이러나?
우리도 일어나야지.
아, 예의지?
어, 예의지. 야, 그러면 재밌게 즐기고 오겠습니다. Let's go!
어, 어,
사람들이 다 핸드폰 들고 영화 찍고 있어. 개웃기네. 와, 진짜 미쳤다. 지금 영화 보고 있는데 갑자기 갑자기 영화가 꺼진 거야. 뭔 일인가 했더니 break time이 있대, 여기는. 야, 난리 났다. <laughs> 난리 났어. 와. 뭐야, 하는 거 아니야? 뭔데, 누가 와? 누가 와?
뭐야, 어, 뭐야, 뭐야?
영화 배우인가 봐.
뭐, 누가 왔다?
뭐야? 어? Actor, actor, 자원 actor? 오! 야, 자원 actor래. Director, director. 아, 다이렉터. 아, 감독님. 어. 우와. 지금 영화 중간에 쉬는 시간이 생겼어요. 어. 아, 여기 밀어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여기 사, 야, 여기 지나간다고. 와, 보디가드 개쩔어. 아, 신기하네.
콜라 챙겼지?
콜라 여기.
오케이.
오, 내 우산. 어씨. 여기 내 우산 있었는데?
아니, 형 아무도 몰라. 와, 개덥다.
우산 있어?
없어.
아씨, 우산 가져갔네, 누가. 아, 우산 가져갔네. 아, 야, 진짜 상상을 초월해.
글쎄 다 또 당하냐?
이 주인공이 등장할 때마다, 새로운 인물이 등장할 때마다 소리 지르고, 한 명 무찌를 때마다 소리 지르고, 이제 춤추는 장면 나오면 소리 지르고. 아까 저 위에서 이제 막 플래시 켜고 춤추는 타이밍에 추더라고요. 아직 일 층 사람들은 부끄러운가 봐. 아직 추진 않았어. 와, 근데 진짜 상상을 초월한다. 와. 아, 끝났네. 아, 네, 끝나기 전에.
야, 야, 우리나라 사람들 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와. 오케이, 영화가 끝났습니다. 와.
자, 이- 영화관에서 춤을 춘다? 특정 부분만 맞는 소리.
나 한마디 해도 돼?
어, 한마디 해.
아니, 나는 나 춤출 때 남들 따라 출 줄 알았어. 근데 나 춤추고 있으니까 미친놈 보듯이 보더라고 나를.
영화 초반에 이제 춤추는 타이밍이 나왔을 때 이 층에서는 후레쉬 켜고 막 겁나 흔들면서 춤췄어.
그러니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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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어, 막 환호, 어, 근데 아, 일 층에서는 안 추네.
어, 이렇게 안 돼.
아쉽게.
잠자는 분들.
아, 어, 아쉽다. 아이, 아이들은 일 층 가고 이들 이 층 가가지고 춤추나 보네. 아, 근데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아, 주인공 나타날 때랑 적 무찌를 때마다 막 휘파람 부르고 소리 지르고 막 아, 환호하고 막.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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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너무 맛있겠지, 이거 너무 맛있겠지 하는데 너무 과해.
아, 아, 솔직히 스토리는 힌디어라 이해 못했지만 아, 액션 재밌게 봤습니다. 아, 인도 영화가 재밌네. 막 무찌를 때마다 다 같이 환호하고 막 응원하는 이런 재미에 약간 스포츠 경기 보는 것 같았어. 아짜이 아짜이. 아, 아주 좋은 경험이었어. 그 영화 공공예절이 우리나라랑 진짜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영화가 시작했는데도 후레쉬 켜고 그냥 막 다 돌아다니고 떠들고 중간에는 내 뒷자리 사람 막 전화도 하더라고. 아, 나 지금 영화 보고 있어 이러면서 막 사람들이 인증샷 찍어요. 막 영화에서 핸드폰으로 그냥 해. 막 막 그러면 막 돌아댕겨 중간에 막 영화관을. 아, 근데 막 다 같이 미친 듯이 춤추는 거는 아쉽게도 못 봤지만 너무 재밌. 우와. <laughs> Save me. I trust you.